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팔굽혀펴기 30초 동안 수행, 1분간 휴식 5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오케이. 1세트 끝났습니다. 와, 오늘은 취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의 취미는 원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헬스장이 문이 닫기 전까지 스쿼시를 주로 쳤었고요. 스쿼시가 취미이고 헬스도 역시 취미입니다. 그리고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기가 취미인데 지금 코로나로 실내 체육시설이 이용이 제한이 되면서 취미 생활을 못하고 있는데요. 취미의 종류에는 정말 다양한 게 있죠. 자전거, 사진 찍기, 겨울에는 또 보드를 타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취미들이 있는데 2세트 진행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취미 중에서는 운동, 그리고 음악, 그리고 미술, 이렇게 다양한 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수많은 취미가 있는데, 요즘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나와서 이렇게 맨몸으로 운동을 하니 어느새 이게 습관이 돼서 이 맨몸 운동이 취미가 되었습니다. 맨몸 운동이라 함은 오로지 본인의 몸무게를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 맨몸 운동이라고 하는데, 어느 장비도 필요 없이 그냥 철봉, 이런 푸시업 바 이런 것만 이용해서 다양하게 하체부터 복근, 코어, 어깨, 등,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맨몸 운동입니다. 이렇게 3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그래서 다른 취미들, 장비를 이용하고 또 기구를 이용하는 다른 취미와는 조금 별개로 나의 몸을 이용한 운동 취미이기 때문에 특별히 투자를 하거나 기구를 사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정말 그냥 어디서나 이렇게 놀이터나 집에서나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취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기에 가장 하기 좋은 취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시작을 해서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꾸준히 열심히 해서 능력치를 많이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바로 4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나 아니면 혹은 근처에 이런 놀이터나 근처에서 이렇게 맨몸 운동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5세트 끝나고 풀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턱걸이입니다. 20초 동안 할 수 있는 만큼 수행, 30초, 1분 동안 휴식, 5세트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1세트. 오케이, 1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씨, 아홉, 열. 네, 턱걸이 1세트 끝났습니다. 5세트 반복하고 딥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딥스입니다. 30초 동안 할 수 있는 만큼 수행, 1분간 휴식, 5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1세트 끝났습니다. 딥스 5세트 반복하고 L-sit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L-sit입니다. 20초 동안 수행, 1분간 휴식, 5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1세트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와. 네, 엘싯 5세트 진행하고 오늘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맨몸 운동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